자랑스러운 조국 대한민국의 육군 출신인 요요. 저는 스물두 살 가을에 느지막이 군대에 갔는데 무려 팔 개월 동안 막내였죠. 그래서 나이가 어린 선임들에게 갈굼당할 때는 용감하게 들이받기로 그냥 적응하기로 했죠. 적응 개빨랐습니다. 아무튼 그때 철저한 계급사회를 경험하다 보니까 이런 생각을 자주 했습니다. 나라 전체가 군대만큼 철저한 계급사회였던 조선은 인생 사는 게 얼마나 빡셌을까. 특히 그 중에서도 신분의 등급이 명확히 딱 정해져 있었던 조선의 관료, 즉 공무원의 경우 말 그대로 계급이 깡패였을 것 같은데 과연 조선의 관직러들은 어떤 계급장을 달고 살았을까요? 조선의 공무원 계급도에 대한 교양만두 시작합니다. 가장 높은 정일품의 벼슬로는 여러분도 익히 잘 아시는 삼정승, 즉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이 대표적입니다. 이 삼정승들은 현재 광화문 광장에 터가 남아있는 조선의 최고 행정기관, 의정부에서 국가정책을 결정하는 일을 했는데요. 왕의 국정 운영 방향을 정립하고 모든 신하들을 통솔하는 오늘날의 국무총리, 그리고 각 부처에서 올라오는 모든 공사를 심의하는 국회의장 정도의 역할이었죠. 또 왕의 후궁인 빈 역시 정일품의 벼슬이었는데요. 궁궐의 여성 조직인 내명부의 최고 권력자는 왕의 어머니인 대비, 그리고 왕의 아내인 왕비. 그런데 대비와 왕비는 관직을 초월해 품계 자체가 없는 최상위 레벨이기 때문에 후궁인 빈이 정일품 벼슬을 받았습니다. 정일품 다음 레벨인 종일품으로는 아까 그 삼정승을 보좌하던 좌찬성, 우찬성이 있고 이들은 세자와 세손에게 경전을 가르치는 일도 겸했습니다. 오늘날 장관에 해당하는 육조의 판서들은 대표적인 정이품의 관직입니다. 육조란 지금의 중앙정부에 해당하는 이조, 호조, 예조, 병조, 형조, 공조를 말하는데요. 이조 판서는 관리를 뽑거나 배치하고 중앙과 지방의 시스템을 점검하는 지금으로 치면 행안부 장관. 호조 판서는 세금과 예산을 관할하는 지금의 기재부 장관. 예조 판서는 나라의 굵직한 행사나 제사를 관할하는 지금의 문체부 장관. 병조 판서는 모든 국방 업무를 맡는 지금의 국방부 장관. 형조 판서는 범죄와 법률을 관할하는 지금의 법무부 장관. 공조 판서는 나라의 토목공사나 공업을 총괄했기 때문에 지금의 국토부 혹은 산업통상자원부 혹은 과기부 장관과 비슷한 역할을 했죠. 그리고 각 조의 판서들에게는 보좌관이나 차관급인 종이품의 참판이 한 명씩 붙었습니다. 지금의 서울시장에 해당하는 한성 부윤 역시 정이품의 관직이었는데요. 한양이 수도이기 때문에 종이품인 다른 지방의 부윤보다 품계가 높았습니다. 이 점은 오늘날 다른 광역지자체장은 차관급인데 서울시장만 장관급인 것과 비슷하죠. 서울시장은 특별히 국무회의 참가 자격까지 가집니다. 종합하자면 각 행정부의 장관이나 서울시장보다도 빈의 계급이 공식적으로 더 높았을 정도로 왕의 후궁이 권력 최상층에 있었던 거죠.
국경지대의 국방을 총괄하는 병마절도사, 해군을 모두 통솔하는 수군통제사, 오늘날 감사원장에 해당하는 대사헌 등은 종이품에 해당하는 관직이었고요. 왕의 비서실이었던 승정원의 수장인 도승지, 지금으로 치면 대통령 비서실장이 정삼품, 왕의 친위대인 금군의 수장인 금군장도 정삼품, 국립대학인 성균관의 총장인 대사성 역시 정삼품의 관직이었죠. 이 정삼품까지는 대체적으로 당상관이라 불리면서 궁궐 마루인 대청에서 국가정책을 논의하는 고위 관료였고요. 종삼품 이하의 관료들은 당하관이라 불리면서 정책을 만들기보다는 실무를 담당했죠. 정사품의 관직으로는 서울 사대문을 지키는 무관, 호군이 대표적이고요. 수도를 벗어나 한반도 전역의 주요 진지를 지키는 동첨 절제사의 경우 종사품, 육조의 중견실무 책임자, 지금으로 치면 정부 부처의 과장급 정도라고 볼 수 있는 정랑이 정오품이었죠. 사극에서 많이 본 이 사람, 흔히 사또라고 부르는 조선의 이 지방관리 정식 명칭은 수령인데요. 이 수령의 계급은 하나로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부임하는 지방에 따라서 달라졌습니다. 주요 도시나 세금이 많이 걷히는 지역의 수령은 정삼품부터 종삼품 정도였고 그 외의 지방은 대부분 정사품 이하였죠. 역사 속 인물인 최민식 아니 장영실은 노비 출신이지만 세종대왕의 총애로 종삼품의 관직인 대호군까지 올랐고요. 우리 민족의 영웅인 최민식 아니 이순신 장군님은 살아생전에 당항포해전에서 왜군을 찢어 발긴 후에 정이품까지 오르셨죠. 그런데 돌아가신 지 한참 후에 정조가 이순신 장군의 공을 다시 평가해서 정일품인 영의정의 벼슬을 내립니다. 정조는 이순신 장군의 엄청난 팬으로 유명하죠. 조선 후기의 천재화가로 알려진 최민식 아니 장승업은 고종이 불러서 궁궐로 들어가 정육품의 벼슬을 받았죠. 조선은 꽤나 복잡하면서 체계적인 관료 시스템을 갖고 있었고 역사에 이름을 남긴 훌륭하거나 악명 높은 공무원들도 많았죠. 예나 지금이나 공무원이라는 직업은 안정적이라는 면에서 많은 분들이 원하는 직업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높은 차원의 직업 윤리가 필요한 어려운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단기적인 성과나 매출액이 아니라 더 좋은 나라를 만들기 위한 직업인 만큼 지금 공무원을 준비 중이신 분들이 부디 대부분 훌륭한 분들이길 바라겠습니다. 교양 만두였습니다.